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침이 됐고요. 아, 네, 저는 이제 그 다시 부모님이 계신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 오늘 제 부모님이랑 그 온천 마을에 그 하코네라고 이제 거기를 가기로 해가지고 부모님 숙소에서 부모님 만나고 밥을 먹은 다음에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 형이 이제 도쿄 산다 했잖아요. 그 형, 형이랑 같이 이렇게 넷이서 이제 가는데 뭐 가서 뭐 온천 즐기고 어, 오늘 비가 와가지고 그 하코네 그 마을은 이제 잘은 둘러보지 못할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가서 온천하고 또 이제 재밌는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네, 그 영상 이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봉다리.
아, 봉 봉다리 비닐로 ください.
<laughs> 봉다리. 비닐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전부 이제 아, 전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 다 거기 누구 집에 가면 무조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지.
아, 아, 우리 집 와요.
어, 호빵 가다 와요.
그 말 해줘야지 기분 좋으니까 뭐 씨, 그, 더, 더 해주고 씨.
어, 그, 그렇게 여자도 아이고 すみません 해가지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 다 통이.
次は北池袋、北池袋です。
저거 타면 돼. 저, 저 청록색 있지? 저거 타면 돼요. 마늘빵 팔아줬다. 뭔 빵이에요, 이거?
들어가.
아, 그럼 우리 요, 요 안에 들어가 봅시다. 아니, 그, 그, 그,
내가 가가 있잖아.
형은 그 하코네 가는 그 지하철 라인 있잖아. 나 그쪽으로 나올 것 같아.
아, 이리 빨리 뭐 아이고 우리 아들 잘 있었어? 어? 아이고 사랑해 우리 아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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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아버지도 한번 안아줘. <laughs>
아, 아우, 아, 이쁘다. 저거 료칸 버스 저거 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제 물어보자.
こんにちは.
오세요.
아, 네, 한국말. 그 제가 이제 유료 온천 있잖아요.
네.
거기 가려는데.
지금요?
예, 버스 셔틀버스가 있다 들었거든요.
네, 그러면 잠깐만. 바로 들어가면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차 타는 곳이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계단 내려가면은 여기 유료 셔틀버스 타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예. 예. 혹시 지금 식당 여기 근처에 좀 있어요?
네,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예, 맞는 예.
아유, 한국 사람 너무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한국 사람 같다. 한국 사람 같네.
어.
한국 사람인가?
한국 사람, 아니 한국 사람 아니라 일본 사람인데.
생긴 건 일본 사람 같이 생겼는데. 한국 둘 다 뭐 한국 사람, 한국말, 한국 사람 같지 마.
어, 막 나긋나긋하게 말 잘하네.
그래, 저 서울 사람 말.
아, 서울에서 하, 서울에서 배운 거.
서울에서 배웠는가?
열로 엄마, 엄마 가, 가려면 열로 가야 돼요. 아, 이게 다 다 줄 섰네. 밑에 지금 혼자 바닥 하던데?
어?
혼자 바닥 하는데? 아니면 저 저 세븐일레븐에서 먹고 갈래?
좀 비싸기는 비싸.
여, 여기네 여기 여기네.
이게야.
예.
못 먹겠다. 이렇게 기다리는 거.
아, 아, 사람 많네. 어? 사람이 많아요. 네.
가자. 가자. 온천에 가자.
맞는 것 같은데? すいません。有料温泉ですか？有料温泉。あ、温泉。すいません。有料温泉ですか？はい。맞아 맞아. 유료温泉。ああ。温泉。温泉。な、ないない。
有料行きます。
あ、行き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韓国人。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韓国人そう。日本語
フォレストアドベンチャー箱根
あ어려워 어려워.
専用バスです。にお越しのお客様はこちらでお降りください。
유튜브 유튜브. 스몰 스몰.
アトラクション乗ってるみたい。
チャンネル
あ、今から上がっていくかなみたいな感じ。
가르쳐줘요?
始まってるもん。
아,
お客様はこのまま
あ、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んなとこで
아, 이제요? 네. 가는 거예요 이제?
네?
가는 가는 거예요?
아, 네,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좀 더 가야 돼?
마지막.
아, 맞아. 아유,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가 그러면.
어, 분위기 좀 있네 그래도.
階段下降りていただきまして、女性と男性で分かれ。
오십만 원 받고 뭐 돈 안 아꼈나 백만 원 받았어. 어?
그러게.
응.
이, 이, 이 정인물들이
これから炭をお持ちしますので、お待ちください。あとですね、こちらお一つ。
아버지 드세요. 어. 너무 먹어. 먹어. 살짝 먹어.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아, 나 좀 누워야지. 나 좀 누워야겠어.
사람
산 많이 빠져나갔네. 어.
자, 우리 다리 전부 다 쭉 뻗치자. 다리 쭉 뻗치면 돼. 에이, 엄마 뭐 지키면서 전부 다 인상.
옆, 옆, 옆에. 아유. 아우, 어우. 찍으라고?
아, 이거.
어, 소학교네, 소학교. 아유.
すみません。
Hello. 어, check in.
You can clear this paper first.
Yeah.
Can I check all of your passport?
Yeah. He can, he can speak Japanese, so yeah, you can try to.
Okay.
라무.
Maybe, and then like You can clear this paper first.
찍으라고? 어. 소학교네, 소학교. 아유. Hello. Oh, check in. Yeah.
Can I check all of your passport?
Yeah. He can, he can speak Japanese, so yeah, you can try to.
Okay.
라무.
Maybe, and then like
힘들어 힘들어. 아, 이게 보이지가 않으니까 뭐 영상 나중에 찍어야지. 맛있어.
응. 맥주 한 잔 먹어.
응, 엄마 먹을 거야.
그거는 병으로 사든지. 병 한 명 되겠다.
아, 병, 병보다 여기는 생맥이 맛있다.
있나?
예, 저기 파네 여기.
얼마나?
오천 원인가? 여기 봐봐요.
그래.
Excuse me.
네? 그래.
One 나마비루. 에, 나도 많이 못 먹으니까.
술 잘 안 마셔.
내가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도 좀 별로. 이거 Excuse me. This one as well.
아, 오케이.
Microwave please.
오케이.
돈이 돈이 아니라.
맛있어. 일본 일본식이 약간 달짝지근해갖고 짭조름한 게 달짝지근해갖고 이거 잘 어울리. 직장인들 그러니까 퇴근하고 요거 한 잔 마시고 고기 우리 그 양겨자 조금 조금 먹고 이제 집에 가고 그러더만 퇴근하 퇴근할 때.
짱구 아버지도 그러더만.
아, 짱구 아버지도 그러고. 저는 이제 오늘 이제 하코네 여행을 이제 마쳤습니다. 어, 오늘 낮에 어, 온천 그 가족끼리 되게 좋게 했고 물이 좋아가지고 엄청 피부도 이제 뽀송뽀송해졌고 되게 좋았습니다. 어, 한 번은 가봐도 괜찮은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되게 좋았다 그런 생각합니다. 어, 뭔가 되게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어, 가족끼리 이제 해외여행한 거 이제 처음이고 그렇게 한데 어, 제 이렇게 배낭여행하는 거 이렇게 잘 따라와줘서 되게 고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 저도 이제 그 부모 저희 부모님하고 이제 형한테 이제 그 제 배낭여행하는 모습 보, 이렇게, 이렇게 여행한다는 걸 보여줘서 저도 뭔가 되게 뿌듯했고 아무튼 이제 좋다고 하니까 저도 뭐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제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내일 이제 하코네 이제 떠날 것 같네요. 다음 영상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 뒤쪽에 뭐 온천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좀 보고 올게요. 이건 어, 뭐야? 어, 뜨거. 어, 어. 아, 아 이거 차갑네. 일로 와. 나무.
가자 이제. 이거 어디 놔둬야 되지?
식구가 저저저가 또 주면.
응. 그 와, 와타시도 니혼고 벤쿄 벤쿄하고 있어. <laughs> 요 요거 요가 요가 이제 니혼고 잘해. 니혼고 스고이 니혼고 스고이 니혼고 스고이.
あ、えー、そうな んですね。
あ、ここは今ここに住んでいる。
あ、そうなんですね。あ、すげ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사당이네 사당.
아니, 들어가 보자. 들어가서 우리 기념사진만 찍고 가자. 강천사 무슨 양심산.
당천사로 적혀 있는데? 가자. 아, 왜, 아, 보고, 한번 보긴 해요, 여기.
뭐 가, 가, 보고 가.
빨리 와, 그냥. <laughs> 가, 빨리 갈라 하네.
이런 부분에서 그 둘이 통해요. 사요나라. 엄마가 몸이 집이 엄마, 엄마한테
아, 근데 그런 거, 그런 말 했어. 이렇게 막 그, 너무 꿀렁꿀렁 하더만. 형, 형, 아니, 저, 바람 좀만 세다 갈까? 여기, 여기서?
조금 있다가.
좀만, 좀만 있다가 좀, 좀, 형, 좀 안정되면 가. 아, 여기 깔끔하네, 여기는. 여기는 깔끔하네요.
동네는 깨끗해 좋다야.
찍어 먹으란 거야.
응?
찍어 먹으래요. 아, 한번 먹어볼게. 엄마 김치 있어. 김치 있어, 김치.
치킨도 하고 잘했어?
아. 가요. 왜 울어요 또?
눈물 나겠다.
저도 갈게.
와, 따 이쁘다.
어, 일본 참 좋다, 야, 나는. 나 여기 살고 싶다.
<laughs>
<laughs> 음.
한 달 살게 형집 가서. 아이스크림 자판기.
당신은 안 보이.
아기 아기 있다고. 물 나, 물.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다가 옷도 팍팍 찍어요. <laughs> 자네 저는. <laughs> 잘 자네. <laughs> 불 끌게요.
음.
여기 이쁘다.
아이고, 아버지.
아, 아, 아 사진 잘 찍어요.
어, 어.
<laughs>
아따, 바글바글하네.
와.
됐네. 걔는 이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ごいすごい。 <laughs> 예, Thank you. 저기 오사카 가는 버스에.
어,
아, 저 오사카 적혀 있네 저기.
어.
오사카 行き.
아, 저 판이 오사카야.
이 층, 이 층 버스네, 그죠?
어, 이거 이게 이게 침대야 침대.
아.
침대 버스. 네. 엄마 이제 가방 줘 이제.
잘 있다가 와.
아, 알았어.
아이고, 몸 조심해.
아,
어, 잠깐만. 나 한국서, 한국서 보자고.
예, 또 가요.
조심해.
예, 가요.
어, 그래. 너한테 전화해.
예,
어, 그래. 집에서 보자고.
예, 가요. 엄마 가. 엄마 가. 이제 저는 어 이제 가족 이제 저희 아버지 어머니 다 보내드렸고 어 이제 가족여행이 이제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혼자 여행할 것 같네요. 근데 가족끼리 이제 배낭여행 하는 것도 나름 괜찮은 추억이었습니다. 약간 이제 뭐 투어나 패키지 하는 그런 것보다는 조금 힘든 것도 조금 있는데 이게 또 여행이 또 살짝 고생을 해야지 또 재미가 엄청 배로 되기 때문에 또 이게 가족끼리 여행한 거 처음엔 약간 걱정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 걱정보다도 이렇게 좀 덜했고 이렇게 힘든 게 덜했고 엄청 재밌었습니다. 가족끼리 여행한 건 이제 이렇게 끝내고 이제 일본 이제 혼자서 한번 다시 한번 잘, 잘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